그때 밥이 너무 맛있던 거예요, 진짜. 그래서 사실은 그쪽으로 이렇게 쏠려서 에, 그래, 있자. 여기서 살자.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이고, 그럴만하네요. 어, <laughs> 저도 한 숟갈 뜨고 잡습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laughs> 세상에.
지금 어디 음식이 제일 맛있다고 물어보는겨?
말하면 뭐돼? 전라도 음식이 최고야, 최고.
아따, 누가 나의 고향 전라도 이야기를 하시네요. 예? 여러분은 어디 손맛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손맛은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이 최고죠.
뭐라 씨부리 샀노? 손맛은 딱 경상도 아닙니까?
충청도 와서 뭐 먹어봤쇼? 뭐니 뭐니 해도 충청도 손맛이 최고일 거예요 아마.
뭔 말이 그리 서운하대요. 강원도 쏙 빼면 내 마음이 많이 아파.
아따, 손맛은 우리 전라도가 최고지.
그게 말이야, 우리 전라도 음식이 최고인지 아직도 몰랐대?
그지, 이 손이 손맛이 보통이 아니야.
What? What? Oh my God. 할머니 손에서 맛이 난다고?
아이고, 나는 뭔지 아는디 설명할 방법이 없네. 세상엔 참 다양한 종류의 손맛이 있습니다.
손맛이라면은 무엇이든지 깊은 맛 있고 맛있는 것이 손맛이지.
손으로 이 너물 같은 것도 손으로 양념 넣고 쪼물딱쪼물딱 묻히는 거. 그 이게 젓가락으로 까지락까지락 하면 이게 양념이 골고루 안 배잖아요.
나는 정성이라고 봤어요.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마음, 그것을 손으로 전달돼서 조물조물 묻혔을 때 그게 손맛이 아닐까, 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손맛? Я даже не могу предположить, что это за вкус. Очень хотелось бы попробовать.
손맛, 참 설명하기 쉽지 않습니다. 오랜만에 국어사전을 좀 들여다봐야겠습니다.
음식을 만들 때의 솜씨로 우러나오는 맛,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이 솜씨의 손은 약손이 있고 맛손이 있고 멋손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흔히 우리가 아프게 되면 우리 할머니들이 예, 죽을 끓여서 배를 쓰다듬으면서 주는 그 음식은 바로 어, 약손 맛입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만든 그 솜씨는 예, 손으로 주물르고 양념을 쳐가지고 맛손입니다. 그러나 이제 관혼상제가 있어가지고 상을 차릴 때는 멋스럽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멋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예, 따라서 이 맛손은 바로 전라도 음식의 어, 중추신경이고, 이 맛손의 근본적인 것은 바로 전라도 여자만이 가지, 가지고 있는 특수한 맛 원천이 있습니다.
전라도 손맛에 대한 신뢰감은 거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식당의 간판을 보다 보면 전라도의 지명을 사용한 집들이 유독 눈에 많이 띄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전국 상호명 중 어느 지역의 이름이 가장 많이 쓰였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전국의 구만여 개 식당을 조사한 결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명 삼 위는 제주, 이 위는 대구, 일 위는 전주로 나왔습니다.
어허, 짐작은 했지만 이쯤 되면 반박 불가. 그런데 말입니다. 음식점 사장님들이 전라도 지명을 쓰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전라도 상호를 보고 들어와요. 제가 그 상호를 가지면서 단골 손님들을 많이 잡았어요.
음식을 대표하는 게 전주니까 반찬이 많고 맛있지라는 생각을 하고 오죠. 상표를 한 이십 년 넘도록 쓰면서 되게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죠.
고급지게 말하자면 브랜드 이미지, 그 효과를 톡톡히 본다고나 할까요? 진짜 그런지 손님들 이야기도 들어봅시다.
일단 간판에 전주란 단어가 들어가면 이 맛이, 맛있어 보이는 신뢰가, 신뢰가 되죠.
아, 우리 한번 먹고 가자. 이런 느낌, 그렇게 말을 주로 하죠. 경상도에서도 어, 음식하면 전라도 인식이 되어 있으니까.
모두가 인정하는 전라도 손맛. 여기 손맛 때문에 인생이 바뀌었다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남 일녀를 둔 손승만 씨. 일평생 전라도에나 와본 적이 없었던 충청도 토박이었는데요. 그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고향은 충북 청주인데 회사 직장 때문에 내려왔죠. 사장님이 만나시자 해서 갔는데 진짜 떡 부러진 한상을 차려주더라고요. 그때 밥이 너무 맛있던 거예요, 진짜. 그래서 사실은 그쪽으로 이렇게 쏠려서 에이, 그래, 있자. 여기서 살자.
예? 아니 잠깐. 그러니까 밥이 맛있어서 전라도에 눌러 앉게 됐다고요? 정말요?
아, 여기 볼일 보러 왔다가 그냥 혼자 밥 먹고 내려가려고. 형님 어디 가셨어? 안 보여, 왜? <laughs> 아, 있으면 같이 술 한잔하고 가려 했더니. 알았습니다. 사, 비빔밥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참 신기하다 생각했어요. 음식이 맛있어서도 어, 옮기시는구나, 사는 곳을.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이고, 그럴만하네요. 어, <laughs> 저도 한 숟갈 뜨고 잡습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laughs> 세상에. 이직을 고민하던 승만 씨를 전라도에 눌러 앉게 한 이 맛깔스러운 음식들. 아따, <laughs> 푸짐하고 입에 착착 감기는 것이 우리 엄마 손맛이 생각납니다요.
아, 맛있겠네.
아, 한 숟갈 입에 넣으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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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나겠다. 으허이.
전라도 맛의 힘. 이 속 깊은 맛 있죠, 이렇게. 그냥 배고플 때 어려서 할머니가 해주던 맛. 지금 고향 가서도 맨날 그래요. 아, 좀 맛있는 것 좀 내와봐, 내와봐. 그래도 거기에 비할 게 없어요. 근데 조금 나는 좀 불만이 있어. 조금씩만 덜 줬어야 돼. 너무 많아요. 근데 맛, 맛도 있는데 많은데 사실 너무 푸짐해요.
하하, 그것이 바로 전라도 인심이지라.
제가 정읍에 온 지 이십삼 년이 됐는데 이십삼 년 동안 참 맛있게 먹었어요. 먹는 거에 대해서만큼은 최고의 만족을 느끼죠, 이쪽에서는.
학교에서 재직할 때 학생들을 데리고 전국 다른 곳에 이제 답사를 다니면은 다른 불평은 하나도 없는데 음식 타령을 해요. 요즘 어느 개그처럼 일단 와서 맛을 보시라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은 당연히 아직까지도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맛의 고장에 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십 대 때 경상도 아가씨하고 어, 좋아해서 좀 가까이 했습니다. 집에서 어머니한테 보고를 드렸더니 어머니한테 차츰 하시는 말씀이 너 일생 동안 고생한다. 바로 음식 때문이다. 네가 그걸 어, 극복할 수 있다면 계속 교제를 하고 그러지 않으면 않는 게 좋겠다고 해서 어머니 말에 의해서 저는 경상도 여자를 포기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음식 맛이었습니다. 그런 정도로 전주 맛에 길들여주면은 어, 타지의 맛을 먹기가 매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